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예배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찬송가 이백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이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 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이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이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의 시작을 하며 주 앞에 말씀으로 기도로 예배로 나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연약함과 아버지 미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성령의 은혜로 저희를 정결케 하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분열과 갈등 가운데 있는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바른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치와 경제, 교육, 사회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회복되게 하시고 특별히 무너진 가정과 다음 세대가 주님의 말씀 앞에 다시 돌아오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빛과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지는 예물 가운데 주님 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하나된 가정을 축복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선물로 주신 귀한 새 생명과 딸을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날마다 찬양과 감사로 기쁨이 넘치는 복된 가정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들들을 향한 하나님의 선한 계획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늘 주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동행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며 기쁨과 감사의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반석 되신 하나님, 우리 생명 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 찬송과 기쁨이 날마다 고백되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더하여 주시옵시고 올 하루도 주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삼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여 읽겠습니다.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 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어, 여러분은 혹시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던 일들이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히거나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상황이 더 나빠졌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우리의 열심과 노력이 항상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럴 때 우린 당황하게 되죠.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는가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상 십삼 장의 본문은 그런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교훈을 줍니다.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사울의 때에 방치되어 있던 하나님의 궤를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려는 그 거룩한 열망에 사로잡혔습니다. 온 백성이 동의했고 거국적인 축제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던 그때에 웃사라는 사람이 죽게 되면서 이 모든 것이 비극의 장으로, 혼란의 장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 그 거룩이란 무엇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보게 되면 다윗이 모든 지도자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자고 제안합니다. 그는 독단적으로 결정하지 않았고 모든 백성들의 지혜를 모으고 함께 결정하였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느니라. 사울 시대는 영적 암흑기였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하나님을 묻지 않았습니다. 그것과 비교해서 다윗이 하나님을 찾고자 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묻고자 하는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즉 그의 동기는 순수했고 그의 열정은 분명히 귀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목표 또한 거룩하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오 절 이하에서부터 온 무리가 환호 속에 기쁨 속에 이제 언약궤를 가지고 오게 되는데 팔 절 보게 되면 무엇이라 말합니까? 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즉 그들 안에는 하나님에 대한 열망, 그 기쁨은 분명히 진짜였습니다. 의심할 바 없는 거룩한 예배였습니다. 그러나 여기 어떠한 실수가 있었습니까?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언약궤를 새 수레에 실어 옮겼습니다. 왜 이것이 문제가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언약궤는 수레에 옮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수레에 옮기는 방법은 이방 사람이었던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돌려보낼 때 사용했던 방법이었습니다. 언약궤는 아무나 만질 수 없고 오직 레위 지파의 고핫 자손만이 채에 꿰어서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했었습니다.
즉 다윗은 이 언약궤를 옮기고자 하는, 모시고자 하는 그런 열망은 있었지만 정작 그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무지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았고 율법을 상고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인 편의와 습관을 따라, 익숙한 방식을 따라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말하지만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그 방법에 우리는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나의 경험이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세상의 상식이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다수의 의견이라고 해서 옳은 방법이 아닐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순수한 열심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열심과 동기와 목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야만, 그분의 거룩한 기준 안에 있어야만 올바르게 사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려했던 일이 터지고 마는 것이 소들이 뛰자 그 소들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또 언약궤가 떨어지지 않도록 반사적으로 손을 내밀었던 웃사가 결국 하나님의 치심으로 죽고 맙니다. 하나님이 왜 이토록 무섭게 반응하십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언약궤는 단순한 상자가 아니라 죄 없는 인간이, 죄 있는 인간이 가까이 할 수 없는 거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은 인간적인 방법이나 생각으로 통제하거나 다룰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아닙니다. 즉 웃사의 행위 또한 분명히 선한 마음에서 거룩한 열정에서 시작했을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침범한 행위였습니다. 즉 잘못된 방법에서부터 시작되었기에 나타날 수밖에 없는 당연한 예고된 비극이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윗이 그로 인해 노하게 되고 또 십이 절에 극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의 궤를 모셔올 수 있으리요? 낙심과 절망이 다윗의 마음을 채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언약궤를 모셔오고자 했던 그의 거룩한 마음이 어느덧 두려움과 심판의 대상이 된 것처럼 오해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결국에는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모셔오지 못하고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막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요? 저 무서운 것을 과연 누가 감당할 수 있을까? 지금 임시 방편으로 오벳에돔의 집에 두었지만 혹시 저 사람 집에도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윗의 예상과 또 사람들의 생각과 전혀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의 궤가 오벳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다윗에게는 두려움의 상징이었던 이 언약궤가 오베드에돔의 집에서는 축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석 달 동안 그의 집과 가족, 그의 모든 소유에 하나님의 복이 흘러 넘쳤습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든 것입니까? 언약궤가 특별히 다른 일을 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오베드에돔이 아무런 조건 없이, 계산 없이 하나님의 임재를, 그 언약궤를 가까이 두었을 때에, 그 경외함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에게 양면성을 가져다 줍니다. 인간적인 방법과 불순종은 저주가 되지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것은 우리에게 축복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다윗의 실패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단지 우리의 열심과 동기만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익숙한 방법이 아니라, 나에게 익숙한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위에 서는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린 또한 오베드에돔의 모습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이 두려워하고 밀어냈던 그 하나님의 임재를 그냥 가까이 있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그의 집이 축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혹시 오늘 우리에게 실패가 있다면 그 실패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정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을 떨치고 오베드에돔과 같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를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다시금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또 우리가 일하는 직장과 모든 삶의 현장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풍성이 흘러넘치는 그 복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시되 말씀을 사모하시고 말씀 앞에 우리의 기도가 쌓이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축복의 통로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의 일을 향한 열심과 좋은 의도가 있었지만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묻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교만과 자기 의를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겸손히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항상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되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에 깊게 모셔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 우리 안에 두려움과 실패의 기억이 있다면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우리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차도록 다시 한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우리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의 평안과 복으로 넘치게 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무엇을 하든지 먼저 주님의 뜻을 묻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열심보다 하나님의 방법을 붙드는 믿음을 더하실 것들을 믿사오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사랑합니다. 함께 고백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나를 거룩하심에 대한 열망을 주시고 아버지 그런 지혜의 영으로, 지식의 영으로, 아버지 그런 익숙한 방식으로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이 아니라 익숙한 그런 방식이 아니라 그것이.